말해서 가난한 사람이 아파도 참아서 생긴 그런 흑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잘했다고 자랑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남은 흑자를 어떻게 쓰는 게 맞겠습니까? 당연히 서민들이 병원 가는 문턱을 낮춰주는 게 맞습니다. 즉 본인 부담금을 낮춰주고 건강보험 안 되는 것을 보험이 되도록 보장성을 강화해야 하는 것이 제대로 된 정부라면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는 뭘 하고 있습니까? 거꾸로 가는 정부답게 거꾸로 두 가지를 추진하려고 합니다. 서민들의 의료비 부담을 줄여주기는커녕 병원, 제약회사, 의료기기와 같은 의료 관련 자본들에게 이를 넘겨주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흑자분을 틈타서 정부가 건보 재정에서 부담해야 할 몫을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 주장이 과장인지 조금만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건보 재정에서 국가 부담 몫인 국고 지원이 만기가 됩니다. 이걸 이참에 줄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기존 사 대 중증질환과 삼 대 비급여 보장성 강화 대책을 제외하면 약 연간 삼천오백 원 정도의 겨우 손톱만큼의 국고 부담만 하겠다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나마 욕먹을까봐 국민을 위해서 하겠다고 계획을 내, 내세, 내놨는데 내용을 보면 기가 막힙니다. 항목별로 뭐 생애별로 화려한 그런 언사들은 있지만 사실 그런 실질적인 내용은 없고 엉뚱하게도 이 흑자분으로 해주겠다는 것이 신해철이 사망했던 그런 위밴드 수술이나 비만 치료 같은 정말 의료 보장성 강화를 위해서 가장 마지막에 둬야 할 둘까 말까 고민해도 마땅치 않은 그런 후순위 과제들을 대거 포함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국가가, 국가가 반드시 책임져야 할 그런 난임 시술이나 결핵약 지원 같은 그런 국가가 마땅히 책임져야 할 것들은 오히려 건강보험으로 슬쩍 밀어넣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정부가 내세운 계획은 의료계의 민원 처리만 해주겠다는 것이고 이참에 정부 자신도 국고 지원의 부담을 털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역으로 법정 본인 부담금 같은 보편적이고 쉬운 방법, 정말 국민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채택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즉, 정말 저는 이 정부의 계획을 보면서 건강보험에까지 정부와 의료계의 갑질이 횡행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는 국민들이 남긴 이 십이조 원의 건보료를 올곧게 국민의 몫으로 돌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끝까지 싸워야 할 것입니다. 이 십이조가 아파도 병원에 못 가서 생긴 이 십이조가 제대로 그들을 위해서 돌아갈 때까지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예, 고맙습니다.